네. 두두두두두. 네, 일정 체크 하고 있고요, 지금. 네. 반응 웹 디자인 웹 퍼블리셔 양성 과정 1회차. 지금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코딩 드디어 웹 퍼블리싱의 구체적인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웹 퍼블리싱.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기다리지 않았나? 웹 퍼블리싱을 이제 하는겨. 네. 그래서요, 이번 주에 오늘 벌써 수요일 됐네. 수요일. 아, 목요일이잖아. 오, 목요일이야. <laughs> 목요일이야. 수요일 날이 금요일 같았는데. 네. 아, 수요일 되면 엄청 피곤해. 오, 왜 이렇게 피곤해? 네. 3일 정도 일하면 원래 피곤하죠. 네. 그리고 이제 목요일은 포기하고, 아, 뭐 그렇지 뭐 하고 금요일 되면은 아, 이제 몸에 좀 이제 일이 붙는가 싶은데 쉬잖아. 그래서 월요일 날 다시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악순환의 연속인데 운동을 해야지, 운동. 운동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치, 정현 씨? 운동 중요하죠. 운동 매일 한다고 그랬죠? 아, 매일은 아니야? 아, 나 존경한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일주일에 몇 번 하는데, 두 번? 네다섯, 어, 진짜 많이 하네. 매일은 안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매일 하는 거네. 운동 강도가 셀 거 아니에요? 2시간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한 시간? 2시간 하면 뭐, 지루하다고 그랬죠? <laughs> 지루해. 그래서 뭐 보고 하잖아. 거기 이렇게 피트니스 센터 가면 화면 보고 뛰고 그러잖아요. 그거 봐도 지루하죠? 그래요? 예, 맞아, 맞아. 어떤, 뭐, 아는 선생님은 또 일주일에 한 두 번인가 수영을, 동네 수영장을 다닌다. 어, 그 부러워 죽겠어요, 진짜. 나도 수영하고 싶은데. 수영 배우고 싶어. 저 수영 잘 못하거든요. 자유형 이렇게 하잖아요. 고개를 못 들어요. 고개 드는 순간 확 물을 먹어요. 수영 잘해요? 할 줄 알지? 배우고 싶어. 음파 연습 엄청 했는데 소용이 없어요. 고개만 돌리면은 물을 먹어요. 네. 그래요. 자, 그래서 건강 관리 잘해주시면서 우리는 나가는 거야. 어떻게? 상세 코딩.
Sass 점점 심화로 나아가고 있는 CSS는 뭐 이제 기본편 다 했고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 기타 등등 응용 그리고 media query 방법을 그냥 너무 제가 짧게 알려드렸는데 그건 실제로 하면서 media query를 그 적용해야 될 때가 많잖아. 지금 우리 예를 들어서 아카이브 사이트도 media query 당연히 돼야 돼요. 그냥 아카이브는 처음에 그냥 띄우느라고 만들었고 중간에 flex로 조금 바꿨죠. 근데 그 나머지 만들면서 그것도 다 media query가 돼야 돼요. 그래서 중간에 박스별 media query를 이제 하시는 거죠. 파트별. 다 만들어 놓고 다 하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하나 할 때 얘는 이렇게 바뀌어, 이렇게 바뀌어를 중간중간에 미리미리 해 놓으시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가로 스크롤 안 생기게 하는 거 기본으로 하고, 네. 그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하시고, 이제 우리, 평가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솔직하게. 뭐 이렇게 평가가 많어. 또 있어. 밑에도. 끝나는 날까지 있어요. 마지막 날에도 평가를 봐요. 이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봐봐. 17일, 아, 하루, 그래도 하루 전날 하는구나. 마지막 날 전날까지. 어쨌든, 거의 끝날 때까지. 이 마지막에 있는 게 사후 관리거든요. 사후 관리. 음, 뭐, 해야지. 우리 저기, 뭐, 국가에서 인정해준 과정이니까, 예, NCS는 철저하게 녹여내야 된다. 네. 그게 기조로 돼 있습니다. 네. 뭐 제가 싫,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괜히 신고하지 마세요. 쌤이 NCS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신고하지 마세요. 좋아해요, 저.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NCS 교과, 네, 그거 얘기하잖아. 자, 그래서 상세 일정 봅니다. 상세 일정. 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 우와. 우리가 뭐라고 있죠? 변수와 연산자, 변수. 아, var const. 지금 여기다가 다 써놓진 않아가지고 제어문 연습, 변수와 연산자, 변수 플러스 편을 지금 또 하고 있죠? 네, 그래서 var const. 변수, 어, 심화. 아, 이상하다. 그냥 var const라고 쓸게요. Var const. 이거를 플러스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 배열과 객체. 이번 주에 이제 배열 객체 몸을 담그면 아주 그냥 성공이죠. 대성공입니다. 제어문. 제어문 어제 그냥 푹푹 나가려고 했는데 기본 제어문 쪽으로 넘어가지 못해서 연습하는 데서 여러분들이 조금 난감해 하시는 듯 하여 그 부분에서 조금 체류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요, shadowing 프로젝트 지금 이제 레이아웃 상단 파트 상세 구현 쪽으로 나아가고 있고요. 오늘도 매일도 매일 쉬지 않고 shadowing 프로젝트는 진행합니다. HTML, CSS, 로봇 마무리. 이 마무리는 이제 그 영상 뭐지? 아, 영상이 아니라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말이 생각이 안 나. 애니메이션 조금 더 추가해서 넣는 거 외에는 뭐 media query 좀 넣는 거 이제 그런 게 조금 있어요. CGV 들어가고 아카이브 사이트 업데이트. Grid 오늘 이거 해야 되네. 이거 해야 해. Media query는 어제 했는데 이제 media query는 계속 필요할 때마다 나올 거기 때문에 기본 문법만 어제 말씀을 드린 거였는데 다시 상기시켜 드릴 겁니다, 제가요. 추가 구현 이거 금요일 하고 어제 sprite 기타 등등 정리했죠? 회출은 다 하셨고. 네, 리뷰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 수, 오늘은 수요일? 아니요. 목요일, 왜 자꾸 수요일이라고 그러지 내가? <laughs> 목요일이잖아. 어, 자꾸 수요일이 머물러 있는 거야, 왜? 아, 어제 이걸 못해서 막 한이 남았나? 이 부분 보충. 아, 여기 어제 한 게 내용이 바뀌었어. 그지? var const. Var const 1. Var const 1편. If문 연습. 이거란 거죠? 아, 내비게이션 유형별 정리를 제가 안 했죠? 네. 유형별 정리를 안 했어요. 오늘 목요일. 목요일. Display grid 이것도 해야 되고 할 게 많네. 어제 1로 했으니까 1로 하시고요. Display grid를 하고요. 이거부터 한다고? 너무 빡센 거 아니야? 너무 빡센 거 같아. 아, 근데 grid 재밌어요. 재미난 녀석이에요. Grid도 많이 쓰이는 놈이에요. Grid도 많이 쓰이는 애고, 그다음에 우리 자스 어제 본편 이상을 해야 되거든요. Var const 2편 하고 2편. 그리고 제어문 스위치 for문 그거 합시다 이거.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grid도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1편이라고 써야 되겠다. 1편. 그 안에 내용이 더 있어요. 이거는 조금 그림을 그리는 걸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Flex보다는 조금 더 할 게 많아요. 네. 그리고 shadowing 당연히 해야지. 아, 근데 유형별 정리를 못했다고 그랬죠, 제가요? 네. 메인 페이지 코딩을 하는데 유형별 정리를 어제 못했어요. 어제는 레이아웃. 어제 레이아웃 잡았죠? 레이아웃.
오늘은 상단 상세 코딩을 할 거예요. 상단 영역 구현. 뭐 다 끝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1. 내비게이션 유형별 정리. 그러니까 상단에 지금 내용이 들어가야 되니까 내비게이션 유형별 정리를 좀 하고 코딩법을 하나하나 하면 또 시간 너무 많이 가요. 제가 내비게이션 유형별 정리를 막 8가지 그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막 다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픽이 안 들어간 과정은 우리가 지금 그래픽에 막 한 달 이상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front-end 과정만 하는 반에선 이걸 하나하나 했어요, 다. 여러분은 그럼 손해냐? 아니, 손해 안 나게 할게요. 네, 손해 안 보게 할게요. 하나하나 하진 않는데 그 유형을 보고 아, 이렇게 구현하는 건데 이런 방식을 썼다. 그럼 직접 우리가 해보자. 그래가지고 실제 만드는 데다가 코딩을 자세히 할 거니까요. 유형별 정리. 유형별 정리를 하고 상단 영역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하면 되나? JS도 들어가 있고 쉐도잉도 들어가 있고 뭐 아쉬운 게 없네. CSS도 하고. 오늘 목요일입니다. 9월 11일 목요일. Display grid. 아, grid 재밌고. 우리 grid는 저기 도깨비 PJ의 중간에 있는 그 갤러리 리스트 있잖아요. 네, 그 사진 갤러리 리스트. 예, 그거를 grid로 할 겁니다. grid로 할 것도 있고 좋습니다. 짠짠짠짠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 긴가? 오늘 취업실장님하고 또 미팅도 있으시죠? 얘기 있으시죠? 어제는 뭐 취업실장님 안 계셨지? 지원와있지. 어제 못했어요? 제출? 미션? 이게 뭐야? 개인 작업. 아, 어제 저거 하고 있어요, 지금요? 어, 1차 PJ 프로토타입 피드백. 네, 그 사이트 준비. 네, 보고 서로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요 얘기를 할 거고요. 피드백. 이날에 제출이었지? 이날 제출이었지? 네. 맞아요. 피드백. 취업 문서 작성 리뷰. 취업 실장님하고 진행하시면 되겠고. 이러면 되겠지? 뭐 빠진 게 있나? 오늘 목요일인데 이제 내일밖에 없는데. 시간이 그냥 막 쏜살같이 흘러가는 것 같은데 우리가 그냥 넋 놓고 있진 않다. 그대로 당하진 않겠어, 나도. 그래서 우리가 뭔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다음 주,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해야 돼.
여기까지인가? 우리 언제 휴가? 아, 여기 추석이잖아. 추석. 추석 전까지 여러분들이 메인 페이지의 상당 부분이 view, 예, 가시화 되셔야 돼요. 가시화. 네. 제가 이제 이렇게 매일매일 체크할 거니까. 그래서 체크해서 잘 진행되지 않는 부분 뚜레뽕으로 뚫어드립니다. 이렇게. 막혔어요, 쎄. 와, 그거 뚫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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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퍼포먼스가 이제 아웃풋이 잘 나올 수 있습니다. 그 회사 가도 저 친구는 퍼포먼스가 좋아, 아웃풋이 잘 나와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은 일 처리가 빠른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빨라요? 경험치가 많고 레퍼런스가 많으면 <laughs> 빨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코딩이 빨라지는 거는 어 예전에는 이제 그렇게만 얘기했어요. 예, 경력직도 경력에 대한 코드를 잘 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구현을 빨리 한다. 속도가 빠르다. 그런데 지금은 AI 활용을 잘하면 빨라요. 지금은 달라졌어. AI가 같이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네, 당연한 얘기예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Assistant AI 개발자. Assistant AI의 assistant를 받아서 개발하는 친구들. 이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이 트렌드는 역류를 할 수가 없어요. 반대로 갈 수가 없어요. 네. AI가 없어지겠습니까? 예. 자, 그래서 우리도 AI assistant 코딩을 하고 있는 중이죠. 네. 이렇게 일정 띄우고요. 잠시 후에 10시부터 한 뭐 5, 6분 뒤에 display grid 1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체크, 자기 일정도 체크해 주시고 오늘 뭐 뭐 뭐 할 거고 뭐 남았고 이런 거 체크해 주세요. 네.